아리 인사하는 거야, 언니한테? 아리, 다른 거 뜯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름아, 빨리 피해야지, 그러니까. 응? 빨리 피해야지. 애기가 때리면 괜찮아. 애기잖아. <laughs> 아리, 아리, 응? 아리, 아리 거기서 뭐해? 어, 나온다. 아리, 애교 부려 언니한테. 언니 미안해. 언니 미안해. <laughs> 아우, 요. 몸은 글로 들어가고. 쏙 들어갔어. 쏙 들어갔어 또. 어디 갔지? 응? 소파 밑에 있는데? 어, 저기 나왔어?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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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응? 시끄럽게 자야 되는데. 엄마가 조용히 하라 그럴까? 조용히 하라 그럴까? 조용히 하세요. 아구, 아구. 저렇게 길어, 저렇게 길어졌어. 아리. 거기 이제 조만간 올라가겠는데? 그만해, 이제. 어구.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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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씩씩거려. 응? 응. 아니야. 그렇게 하고 얌전하게 했어. 하지 말래.
이거 딱 아지트야. 또 그렇게 숨어. 아리, 아리, 아리. <laughs>
아, 발톱을 깎았는데 아야.
하지마 할머니. 아야 안 돼.
아, 아, 되게 물고.
안 돼. 안 돼. 아리 안 돼. 아이고 숨고. <laughs> 아리 안 돼.
지게, 지게 이게 숨는 거 이게.
응.
아유, 내 다리 밑에 가서. 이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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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잡느냐고. 안 돼. 할머니한테 안 돼. 할머니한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유.
안 돼. 안 돼.
아니, 내 발톱을 깎았는데, 아유, 아유. 가는 걸 했는데도 상관없는데, 아유, 아파. 까고, 아유. 이러고 있어, 요로, 요로, 요로 숨으러 온 거야, 요새로.
고기 고기 들어가면은 응.
여길 들어가서 숨어. 아유, 좀, 좀 비켜봐, 좀 너도 좀. 좀 비켜봐.
애기
좀 비켜봐. 좀 비켜봐.
애기하고 노는 거야.
응. 아이, 좀 비켜봐. 좀 비켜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저리 가.
안, 안 한다잖아 이제.
얘,
저 숨는 거야. 할머니한테 숨는. 야!
이 안 물어.
안 돼. 그래 할머니 물면.
스물 짜리 와서 네가 물으면 되냐?
아야. 아야.
이제 앞쪽 안 돼가 벌써.
안 돼.
<laughs>
안 돼 하라는데. 안 돼 하면 알아듣는다는데.
아!
아유, 넓적다리 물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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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도 그렇고 발톱도 그렇고.
엄마는 그 뭐 살을 내보여 그러니까.
아유. 아니, 먹고 이러고 들어. 아이, 아파. 아유, 무서워.
고, 고, 그렇다고 또 할머니 옆에 가서.
응, 꼭 할머니, 할머니 와야 오긴.
예, 저또 안에 들어가려고.
응, 응,
고기가 숨을 자리야?
응, 아유.
아름이 언니한테 하지 마 그래.
언제 안 물을래나?
언제 중성화 수술하면 안 문다는데.
한 두 달 더 있어야 되잖아.
너 거기, 너 거기 반성해. 너 거기 들어가서 반성해.
그래도 중성화 좀 대, 대딸 돼야 할 거 아니야? 어른들 어떻게.
육 개월.
육개월, 그지?
아유 진짜. 너 어쩌 이렇게 양, 응? 너 어쩌 이렇게 말썽이야? 응? 아유 저렇게.
죽고 더 커질지 그냥 이제 뚱뚱이 막 클 텐데 그때 중성화.
이제 애기라 그렇지 뭐.
아유.
괜찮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리가 그랬어. 음. 어휴, 그래도 언니라고. 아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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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여기가 좀 손톱에 칵 찍혔나 보네. 그치?
이렇게 이렇게 콕 찍겠지.
응. 음, 피가 이제 멎었나 보자. 응. 기쁨이도 와보는 거야? 아름이 아야 하지? 근데 니는 너무 오늘 신나게 뛰더라. 음. 언니, 이거 봐. 언니 아야 했지? 응, 이놈 새끼. 이거 봐, 피. 음, 착해. 음, 걱정돼.
에이씨.
피 멎었네. 응, 멎었어. 놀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그지?
저기 웬일이야, 저 아름이 돈다. 공지 내리네, 이제. 아니, 이게 기쁨이나 알기도 죽겠다, 이게.
<laughs> 아, 지금 왕초가 됐어.
응.
아리.
야! 아유.
언니들.
우리 기쁨이가 그냥.
기쁨아.
야, 네가 왜 이렇게 안, 이게 그냥 제일 끝발이가 그냥.
기쁨아. 아리 무서워? 기쁨이 우울해?
상대 준 건 우리 아름이밖에 없네. 다들 이렇게 안, 응.
기쁨이는, 기쁨이는 짜증내고 행복이는
직구.
그래거나 말거나 내버려둬. 기쁨이는 또 아름.
응.
아.
아름아, 애기야, 애기? 아우, 고기가 그렇게 이뻐?
응.
그 아름이가 잘 놀아주더라고. 그 구름이하고도 잘 놀았는지.
응. 응. 아까 물려가지고 킹.
음, 뭐, 그리고, 낑, 아니, 그럼 아름이 낑낑 한 소리도 안 나고.
대가리 팍. 응, 빨딱 일어나서 칵 물으니까 아팠을 텐데.
기쁨이 봐. 공, 공놀이 하지.
응.
기쁨아, 공놀이 해? 응. 공이, 채, <laughs> 안, 안 뺏길라고. 엄마 주세요. 아니야? 엄마 주세요.
그래서 응.
어. 엄마 던져줄게. 너 엄마한테 짖는 거야?
응.
아, 아.
관절로 잘 싫은 거야. 응.
으르렁으렁거려. 응? 던지라고. 에, 어? 놀이해? 엄마랑 놀을까? 엄마랑 놀을까? 요게, 요게. 아, 응? 던질까? 어이.